여기 남아있는 이 흔적 분명히 힐인데 저기 있는 건 아무리 봐도 모르겠네.
지난화의 블던.
힐 능력의 사용 흔적이 발견되었습니다.
그게 정말인가?
예, 확실합니다. 흔적이 남아있습니다.
당장 찾아서 우리 쪽으로 끌어올 수 있도록.
알겠습니다. 모든 건 정부의 뜻대로. 블던, 너 도대체 정체가 뭐야?
와, 뭐야 여기? 도시 속에 웬 숲이 있지?
이번에 드림이 발현된 학생인데 D등급이 이곳에 있어. 만약 만나게 되면 일단 대화로 풀어가는 게 제일 좋고 안 되면 능력을 써서 제압해라.
D급이 이 정도의 피해를 줄 수 있는 건가요?
능력의 사용법에 따라 피해를 줄 수 있기도 해서 가능은 하지. 자, 들어갈까?
네.
여기 우리가 온 도시 맞아?
도심 중앙에 이 정도의 숲을 만들 수 있다고?
능력은 식물 성장 가속이야. 나무를 삼 초 만에 세계수만큼 자라게 할 수 있어.
와, 진짜 울창하다.
누구야? 뭐야 너희? 정부에서 온 거야?
아닙니다. 저희는 드림스쿨에서 왔어요.
드림스쿨? 무슨 일로 날 찾아온 거지?
지금 이 숲이 상당한 피해를 주고 있어서 혹시 그만해 주실 수 있을까요?
피해를 주고 있다고?
네, 주변을 막고 있어서.
미안하지만 그럼 난 멈출 수 없겠는걸? 난 이 일에 목숨이 달려있거든.
도대체 왜 그러시는 거예요?
그 입 다물어! 오지마!
어어!
어?
얘들아, 능력으로 제압 준비하자.
네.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.
이유? 당연히 돈 때문이지.
이런 짓을 한다고 돈을 버는 건 아니잖아요.
아니, 난 이 일이 끝나면은 돈을 받기로 했어.
겨우 돈 때문에 이런 짓을.
겨우 돈? 너희가 가난하게 살아봤어? 너희처럼 능력이 좋고 미래가 보장돼 있으면 나도 이런 짓 안 했다고. 지금 여기에 내가 나무 심고 내가 얼마 받는 줄 알아? 삼십억이야, 삼십억. 이 돈이면 우리 가족 모두가 무시 안 받고 살 수 있어. 그러니까 오지 마!
어어!
안 되겠다. 제압하자, 얘들아!
네!
네! 왜 나한테만, 우리 가족한테만 이러는 건데!
상대는 말을 들을 생각이 없어 보인다. 나무라서 미호의 능력은 쓸 수가 없다. 자칫 잘못하면 나무들 때문에 이 도시 전체가 불타버릴 수 있어. 그럼 빠르게 제압해야지.
파이어.
미호야, 안 돼! 넌 지금 여기서 아무것도 할 수 없어.
어?
맞아, 미호야. 잘못해서 불똥이 튄다면 이 도시 전체가 불타버릴 거야.
아, 그러네. 그럼 어떡해?
그리고 나도 갑자기 능력이 안 써지는 것 같아. 뭐지?
이럴 때 내가 있지. 블던아, 내 능력을 카피해!
어, 어, 알겠어. 카피!
하, 간다. 쌍검, 신속!
쌍검, 신속!
맞아! 맞으라고! 진짜 왜, 왜 다들 우리를 방해하는 건데? 방해하지 마!
으아!
자자, 다들 고생했다. 조금 있으면 국가 드림 전담팀에서 데려갈 거야. 힘들었을 텐데 푹 쉬고 있어. 선생님은 잠깐 현장 좀 둘러보고 올게.
네.
네.
하, 뭔가 찝찝하네.
나도 그래.
그러게, 뭔가 드림이 발현되면 돈을 다 잘 버는 줄 알았는데.
당연히 뉴스에선 잘된 케이스만 말해주니까.
그나저나 삼십억씩이나 주고 이런 일을 시키는 사람들은 누구일까?
그러게, 삼십억이면 엄청 큰 돈인데. 분명.
정부에서 뭔가 조사할 때 나오지 않을까?
저 사람이 말하진 않을 것 같은데.
아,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?
그러니까 이 사람이 말할 것 같진 않은데.
어?
너희들 드림즈들이니?
네, 맞는데 누구세요?
우리를 알아보고 찾아오는 사람이 많진 않은데.
아, 별건 아니고, 음, 간단한 스카우트? 너희들 혹시 돈 벌고 싶지 않니?
돈이요? 갑자기?
너희들의 능력만 강하면 모든 걸 가질 수 있는데. 어때? 끌리지 않니?
거절하겠습니다.
저도 거절할게요.
그래? 나머지는?
음, 저도 딱히 끌리지는 않아서.
저도 거절하겠습니다.
음, 살짝 곤란한데. 잠시만. 어떻게 할까요? 다들 거절한다는데. 그래요? 알겠습니다. 음, 너희들 다 죽이란다, 주인님이.
네? 그게 무슨 소리예요?
나는 그러기 싫었는데, 뭐, 어쩔 수 없지.
얘들아, 느낌이 안 좋아. 일단 싸울 준비하자. 쌍검, 신속!
에?
지, 젠장, 손이 떨린다. 지금 연습에서 하던 것처럼 능력을 쓰는 거야. 참!
에이씨, 모르겠다. 불타면 어떻게든 해주겠지.
다들 대단하네. 능력은 말이지, 이렇게 쓰는 거야.
으아!
단, 한 방에? 저희한테 왜 그러시는 거예요?
그러길래 왜 거절했어? 편하게 수락했으면 사는 건데. 지금이라도 기회를 줄게. 어때?
거절하겠습니다.
왜? 이유가 도대체 뭐야? 돈, 명예, 필요한 건 다 준다니까!
제안 거절한다고 공격하는 것부터 일단 착한 사람은 아니잖아요.
짜증나게 하네. 너 그냥 죽어.
야, 너 뭐야?
선생님...
쉬고 있어.
뭐야 너? 언제 옆에 왔어?
너 뭔데 우리 학생들을 이렇게 만든 거지?
너 선생이야? 그래봤자 능력이 약해진 쓰레기 아니야. 너도 저기 똑같이 누워있을 테니 걱정 마.
하, 쓰레기라. 진짜 오랜만에 들어보네. 너 너무 쉽게 죽지 마라. 나도 능력을 오랜만에 써보는 거라 힘 조절이 힘들거든.
뭐야 그 자신감.
보여줄게. 드림스쿨을 능력 하나로 수석 졸업한 실력을.
오지마!
어?
어,
별거 없나 봐.
음, 별거 없나 봐.
별거 없는데?
하나도 안 아픈데?
아프지도 않아.
야!
야! 자, 일단 시점 바꿀게요.
그치. 죽었는데?
제압했어! 예!
아이, 미친놈아!
이게
이게 D등급?
이게
어쩐지.
이게 D등급?
이럴 수 없어. 내 삼십억.
삼십억 때문에 이런 게 진짜 할만한데?
레알 레알.
그러니까 하라고 했잖아.
아니 그렇게 뚜따 때리면 죽.
아이, 아,
제압 완료.
나 너무
제발요.
개너무하네?
자,
아니 내, 내 능력 개사기라니까 이거?
현장 체험학습 끝.
제압 완료.
밥 컷.
잠시만요.